네, 안녕하세요. 6월 17일 화요일 오늘의 신건 경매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거, 상업, 산업용 토지까지 해서 331건입니다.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리시 인창동 주공아파트, 그죠? 네, 구리는 조금 이제 보시는 게 좋죠. 서울하고 서울 생활, 거의 서울 생활권이긴 하니까. 자, 감정가 5억 2천. 자, 전용 면적이 이제 59 타입입니다. 59 타입. 전용 18평, 5억 2천에 나왔고, 임차인이 없으므로 권리상 문제는 없다. 보시면 되고, 이 물건도, 보시면, 자, 8호선, 예, 동구릉역, 별내역, 역세권, 초역세권이죠. 예, 위치는 아주 좋습니다. 1344세대. 그죠? 예, 대단지예요. 예. 자, 하지만 저희 거는 이제 여기 87 요건데, 지금 실거래는 뭐 5억 중반, 그죠? 5억 중반. 거래는 어느 정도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자, 매물은 보시면 5억 5천부터, 저희는 지금 11층이에요. 11층이니까 나름 이제 로얄층, 예, 로얄층이라고 좀 보시면 되죠. 가깝죠, 로얄층에. 자, 그래서 5억 한 중반, 네, 이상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제 아직 전고점이 이제 6억 9,500이니까, 곧 이제 이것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곧은 곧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예, 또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있는 그런 아파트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신권대는, 그죠? 신권대 들어가셔도 향후 이제 상승분 생각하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유찰이 돼버리면 조금 이제 입찰자들이 몰릴 수 있으니까, 예, 조사를 조금 더 해보시고 한 5억 중후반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 신권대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102동이죠. 102동. 102동이면 네, 여기네요. 괜찮은데요? 네, 102동.
로얄동이죠. 로얄동. 남향에다가, 예, 이렇게 도로변을 보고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로얄동이 맞습니다. 그죠? 예. 앞에 가리는 것도 없고 해서, 예, 물론 이제 여기, 아파트가 있긴 하지만, 뭐 이 정도면, 예, 충분히 로얄동. 여기 초등학교도 품고 있어요. 되게 여기 2단지죠. 나쁘지 않다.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쭉 다음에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릉동에 빌라가 나왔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릉동도 조금 이제 주목할 곳, 좀 괜찮은 데가 좀 있습니다. 예, 그 보국문역 있죠. 우이선인가요? 예, 보국문역 근처는 거래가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예. 자, 정릉동에 있는 빌라 전용 15평, 평수도 딱 괜찮습니다. 감정가 3억 3,400. 그죠? 자, 임차인이 없으므로 권리상 문제는 없죠. 예. 당연히 엘베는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승강기 얘기가 나오던데, 승강기 있죠? 예. 승강기 있는 5층이라서 상당히 괜찮고, 승강기 있는 5층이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제시회, 그죠? 요거 지붕 씌운 게 있어요, 지금. 7.35인데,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런데, 잠깐만요. 그런데 이 방이 두 개네. <laughs> 그죠? 야, 이게 왜 방이 두 개일까? 이 정도 평수가 나오는데 아쉽죠? 아, 일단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해가 안 갑니다. 네. <laughs> 15평이면 충분히 방 3개가 나오는 물건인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평수가 이 지금 엘베 없는 것들이 높게 5층이 나오니까 안 보게 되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괜찮을 뻔했는데 지분 매각이죠. 예. 연식도 이게 조금 됐어요. 예. <clears throat> 연식이라도 좀 괜찮으면 90년대 이상이면 되는 참 좋겠는데 78년식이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수동 아파트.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 마포, 성동, 그죠? 주목을 해야 된다. 왜? 규제 지역 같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예, 그만큼 상승폭이 엄청나기 때문에. 자, 신수동 신천숲 아이파크죠. 예, 전용 84, 85, 5병이고, 자, 19억 8천, 감정가 19억 8천이에요. 예, 2019년이면 거의 신축급이죠. 예, 와, 화려합니다. 예, 신축급 아파트는 또 상대적으로 상당히 귀하죠. 예, 임차인이 없으므로 권리상 문제가 없고, 예, 신수동 아주 살기 좋은 곳입니다. 제가 또 이 동네는 잘 알거든요. 근무를 해봐서. 그죠? 신천숲 아이파크. 광흥창역, 여기가 아주 아주 좋아요. 환경이. 그죠? 자, 임대 세대가 있어요. 이건 조심해야겠죠. 예, 이게 혹시 임대동에 있는 임대 물건 나온지 아닌지 또 확인해 봐야 되고, 자, 이거 보세요. 가파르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거래가 21억대를 찍었어요. 21억, 21억대, 5층이고 저희는 이거 옛날 거래된 거죠. 22억, 그죠? 8층이 22억. 저희가 84.93이니까 이겁니다. 이거. 그죠? 8층이 22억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4월부터 20억, 21억도 찍었고요. 약간 이제 중층 이상 되는 것들은 8층이 22억을 찍었다. 보시면 되고, 지금 뭐 신권이 지금 19억 8천이죠. 예. 자, 근데 이제 혹시 이제 임대동인지 아닌지 또 체크를 해봐야겠죠. 제가 등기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임대랑은 상관이 없는 물건입니다. 예, 1억도 없고요. 예, 예, 그 임대동이 그 임대 세대수가 섞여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서 그 물건에 맞는 시세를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어저께 찾아봤을 때는 왜 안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신권이라도 검색은 돼야 되는데 오늘 신권은 나온다 하더라도, 그죠? 가격대는 이제 좀 있죠. 그죠? 하지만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것도 신권 때 낙찰이 될 겁니다. 예, 제가 어제 과거 낙찰된 거 보여드렸지만 추세가 그렇죠. 자, 은평구 역촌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전용 19평에 대지권 10평, 2억 8,500에 나왔고, 구축이죠. 약간 구축, 2006년. 예, 그렇게 너무 오래된 건 아니고, 이것도 이제 임차인이 없으므로 권리상 문제는 없다. 자, 요거는 위치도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그죠? 여기 구산역하고 응암역 사이에 있고, 그죠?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그죠? 여기 아래쪽 초등학교도 있고, 지금 여기 제가 표시해 놓은 거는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에어비앤비 하는 데예요. 네. <laughs> 그죠? 에어비앤비. 이것도 동의만 받으면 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예. 자, 이거는 이제 실거래 보시면, 자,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202호죠. 자, 실거래는 지금 한 2억 7,500. 그죠? 쭉 보시면 조금 키워서, 자, 저희가 지금 60, 그죠? 네, 64잖아요. 64. 큰 편이죠. 엘베는 당연히 없고, 그죠? 층수도 2층. 자, 이제 잘하면 한 3억까지도, 저희 연식도 괜찮아요. 여기 이제 2009년식이 있고 2008년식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쪽에 있는 거죠. 네, 이쪽에. 1, 2, 3번? 1, 2, 3번하고 한번 쭉 비교를 해보시면, 잘 받으면 또, 이 정도까지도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죠? 네. 이제, 올해는 거래가 안 되는데, 작년에 두 건, 재작년에 이제 거래가 됐었고, 조사를 잘 해보시면, 충분히 3억까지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신권 때는 조금 들어가기 힘들어 보이지만, 그죠? 물건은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만에 아주 무난한 또 물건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지분이고요. 도원동 삼성래미안 용산 건데 요거는 아직 좀 뭔가 미미하더라고요. 그것도 뭐 이것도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실거래가 이제 14억, 15억 8천, 14억, 네, 후반, 네, 중후반. 3월까지는 이제 뭐 13억, 14억, 15억에도 거래가 됐죠. 로얄층 높은 데는, 그죠? 근데 대단지예요. 대단지인데 지금 요거는 이제 감정가가 14억 6천이죠. 뭐 요것도 신권 때 낙찰될 확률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허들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목해야 될 곳은 이제 마포하고 성동이에요. 규제 지역 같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곧 언제 묶일지 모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용산은 이미 묶여 있으니까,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인창동에 있는 것도 하나 나왔죠. 요거는 세대수가 보증금 미상입니다. 요거는 채무자금 소유자의 자녀라고 하네요. 네, 요거는 이제 뭐 현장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세대수가 너무 작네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릉동 다가구 주택 한번 볼게요. 이거 이제 물건 번호 두 개가 나왔죠? 예. 1번하고 2번 다가구가 두 개가 나왔어요. 예. 근데 저는 이거에 좀 주목이 됩니다. 자, 정릉동에 있는 물건이고, 연면적 74평에 토지 38평, 8억 5천9백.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다중주택이죠? 12개. 근데 이게 보시면 실질적으로 15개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연식은 이제 깔끔하죠. 연식 얼마 안 된 새 건물이고, 구조도를 보시면 각 지하 1층부터 자, 1층부터 이제 3층까지 있죠. 네. 자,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보면 4세대, 4개 층이니까 12세대에다가 게시외, 옥탑에 이렇게 증축됐어요. 요거는 뭡니까? 위반 건축물이죠. 네, 위반 건축물. 자, 그럼 우리는 이거를 위반 건축물이라고 해서 넘어가야 될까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이행강제금 매입할 건데 얼마인지 이제 대략적으로 한번 물어보세요. 뭐 안 가르쳐주지 않는 곳도 있긴 하지만 그래봐야 1년에 한 200 정도? 네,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내가 이행강제금 매월 내는 거, 그죠? 월로 환산했을 때, 그거 내시면서 그냥 월세 받는 게 훨씬 이익이에요. 네, 훨씬 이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완전 초신축급이잖아요. 2021년. 그죠? 보세요. 임차인들 꽉꽉 차 있죠. 1000에 40에서 50까지도 받습니다. 그죠? 옥탑도 뭐 당연히 501호 이거 옥탑이죠? 네, 45도 받네요. 그죠? 괜찮습니다. 그죠? 자, 위치를 한번 볼게요. 이 물건 아주 괜찮습니다. 위치. 자, 여기 봉은문역 있죠? 네, 요 근처고. 자, 바로 옆에 뭐가 있다? 고려대학교, 사범대학교, 고대 사범대학교. 그죠? 이게 있고, 사범대학교가 아니라 이게 뭐 무슨 대학이죠, 이거? 아, 이거 국민대고. 겁니다. 국민대고. 여기 저기 있을 텐데. 중고등학교네요. 보건대학교가 있을 텐데. 어찌됐건, 여기는 국민대예요. 네, 국민대. 국민대고, 보국문역 근처. 여기 위치가 괜찮습니다. 네. 그죠? 그래서, 요 물건은 수익률도 꽤 나올 것 같다. 15가구잖아요. 그죠? 천에 한 45에서 50. 그죠? 보증금 500일 때는 좀 더 보증금 500으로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500에서 뭐 월세를 좀 더 받으시던지. 그죠? 요 물건, 꽤 괜찮은 물건입니다. 괜찮습니다. 뭐 연식도 2021년식이면 수리 같은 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수리 비용이 거의 뭐 많이 안 들어가겠죠? 워낙 새 거기 때문에 하자도 거의 없어 보이고요.
자, 미아동에 있는 빌라인데 공시가 1억 이하죠. 예, 요건 제가 뭐 미리 확인해 봤는데 1억 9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9,100만 원. 예, 9,100만 원 정도 되고, 공시지가제 1억 이하 물건 찾으시는 분들, 그죠? 한테는 나쁘지 않은 물건이다. 예. 근데 이게 잠깐만요. 방 3개가 나오나요? 방 3개는 돼야 되는데 그래도 투룸이네. 예. <laughs> 그죠? 좀 아쉽다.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그쵸? 투룸 맞죠? 거실 돼 있고, 투룸인 건 좀 아쉽고, 아직 뭐 재개발이나 후보지에 뭐 들어가 있는 건 아닙니다. 권리상 문제는 없는데, 요게 또 장점이 95년이에요. 예, 그래서 혹시 에어비앤비 하실 분들은 요것도 한번 에어비앤비용으로 찾으신다고 하시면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괜찮죠? 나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찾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 4호선 라인은 괜찮거든요. 예, 4호선 라인은 명동하고 명동역 라인 때문에 나쁘지 않거든요. 예. 근데 여기는 4, 5, 한 요 정도 있었으면 한 요 정도, 그죠? 근데 이제 우이선 경철 경전철선, 예, 경전철 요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 그리고 3룸이면 좋았을 텐데 2룸이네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쭉 넘어갈게요. 자, 성북구 정릉동, 또 정릉동에 있는 거고, 전용 18평에 대지권 10평, 감정가 3억 3천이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3억이죠, 3억. 3억이고, 아, 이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압류도 들어가 있고, 보증금액이 너무 크죠? 네, 너무 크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물건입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정동에 있는 빌라. 자, 전용 14평에 대지권 6평, 감정가 3억 4천이고, 아, 이거는 근생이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강서구 아파트인데 나홀로 아파트예요. 나홀로 아파트고 전용 16.8평, 대지권 6.8평이죠. 자, 2억 6,800입니다. 네. 요거 아파트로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승강기가 있어요. 네, 이게 아주 장점이죠. 네. 요거는 그냥 빌라로 보시면 돼요. 2003년 승인인데 우리가 이제 빌라, 이게 조금 엘베 있는 빌라랑 비교해 보시면 좋고, 자, 보니까 보증금은 1억 9천, 그죠? 저희는 2억 6,800. 자, 대항요인 임차인 있죠. 예, 그리고 자, 말소기준 권리가 2020년 5월 17일 가압류인데 여기 압류 등기가 있는데 요거는 재산세입니다. 강서구. 그죠? 당해세인데 재산세니까 이건 별로 안 클 거예요, 사실. 예, 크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굳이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면 이분 지금 임차권 등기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그 전자소송으로 만약에 요거 이제 전자소송으로 가압류 신청한 거면 이분, 그죠? 그 온라인에서 조회가 가능하거든요. 예. 제 블로그에 제가 한번 링크 걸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이분한테 이제 좀 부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인터넷에서 조회하는 거는 뭐 협조를 해주겠죠. 자기 집 받고 나가야 되니까. 그죠? 요게 위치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죠? 요 까치산이 왼쪽에 있거든요. 왼쪽에 있어서 괜찮습니다. 이쪽, 요즘 나홀로 아파트가 많은 곳이에요. 예. 보시면 이쪽은 거의 완전 평지입니다. 평지. 예. 평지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아, 모텔도 있네. 모텔도 좀 있고. 예. 그죠? 괜찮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가서 다시 이렇게. 딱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분위기, 아, 여기는 살짝 또 언덕이네. 이 정도는 뭐 사실 <laughs> 언덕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그쵸? 여기 이제 아파트 주차장이, 여기 아파트 주차장인 것 같은데? 그죠?
입구가 어딘지 여긴가요? 입구가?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네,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게 주차장은 아까 저희가 이쪽, 그죠? 주차장 여기네요. 강서 뉴 아파트, 그죠? 네. 여기 주차장입니다. 네. 지하 주차장이 별도로, 네, 또 있죠? 네. 그죠? 그래서 이거 괜찮습니다. 그냥 빌라로 보시면 돼요. 빌라. 엘베 있는 빌라. 그죠? 네. 그거랑 빌라 가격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죠? 빌라 가격들. 2억 6,800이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죠? 요거는 조금 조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괜찮습니다. 예, 빌라, 엘베 있는 빌라랑 비교해 보셔서 시세를 좀 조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물건 좀 봤고요. 예. 자, 뭐 오늘 딱 기억나는 게 정릉동 다가구, 정릉동 다가구 괜찮았죠. 예. 정릉동 다중주택이라고 할게요. 아주 신축급, 그죠? 완전 신축이죠. 예. 초신축이죠. 거의 5년도 안 됐으니까. 예. 자, 좀 전에 본 이제 화곡동 나홀로 아파트, 괜찮은 것 같아요. 화곡동 나홀로, 그죠? 아파트. 그리고 아까 처음에 그 역촌동에 있는 빌라, 그죠? 예, 역촌동. 무난하죠. 예, 역촌동에 있는 빌라. 이 정도. 예, 오늘 딱 생각나는 거 이 정도. 그죠? 네. 요 정도로 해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그래서 6월 17일 화요일 오늘의 신건, 경매 물건 방송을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또 신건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